정순왕후는 조선 왕실에서 가장 가혹한 운명을 겪은 인물 중 하나다. 그녀는 단종의 왕비로 불과 삼 년을 궁궐에서 지냈다. 어린 나이에 왕비가 되었지만 수양대군의 쿠데타로 단종이 폐위되면서 그녀의 삶은 한순간에 무너졌다. 왕비의 자리에서 쫓겨난 뒤 정순왕후는 관노비로 강등되어 평생을 감시와 천대 속에서 살아야 했다. 남편 단종이 사사된 이후에도 그녀는 복권을 거부한 채 육십오 년 동안 노비 신분으로 생을 이어갔다. 그러나 끝내 재가하지도 왕실의 복종을 구하지도 않았다. 신분은 빼앗겼지만 스스로를 왕비로서의 존엄을 지킨 것이다. 정순왕후의 선택은 권력 앞에 굴복하지 않은 침묵의 저항이었고 조선 왕실이 감추고 싶었던 가장 비극적인 양심이었다. 어두운 궁궐 회랑, 바람에 흔들리는 비단 휘장, 젊은 왕비의 뒷모습이 보인다. 조선 왕비로 산 시간은 단 삼 년. 그러나 노비로 살아야 했던 시간은 육십오 년. 그녀는 끝내 왕비의 이름을 버리지 않았다. 단종 즉위 장면과 혼례도 병풍화가 보인다. 십오 세의 나이로 단종의 왕비가 된 정순왕후. 그러나 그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다. 천사백오십삼 년 수양대군의 쿠데타가 조선을 뒤흔든다. 단종은 폐위되었고 왕비 역시 궁에서 쫓겨났다. 왕비는 관노비가 되었고 이름 대신 번호로 불리는 존재가 되었다. 초라한 옷차림에 홀로 앉아 베를 짜는 노년 여성이 보인다. 조정은 여러 차례 복권을 제안했다. 그러나 그녀는 거절했다. 남편을 죽인 권력 아래에서 왕비의 삶을 되찾을 수 없었기 때문이다. 낡은 비녀를 조심히 감싸 쥐는 손, 햇빛의 얼굴의 모습은 평화로워 보인다. 신분은 빼앗겼지만 정순왕후는 스스로를 버리지 않았다. 재가하지 않았고 굴복하지 않았다. 왕비로 산 시간은 삼 년, 노비로 산 시간은 육십오 년. 그러나 그녀는 끝까지 왕비였다.